좋아요와 구독을 합치면 퐁! 안녕! 헤이지니의 글린다 지니
엘파바 보니예요.
오늘은 보니와 함께 하나 둘 셋 짜잔! 위키드 슬라임 챌린지를 해볼 거예요. 보니 준비됐나요?
그럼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자, 오늘은 글린다 지니가 엘파바 보니와 함께 위키드 슬라임 챌린지를 해볼 건데, 일단 글린다 지니는 반짝반짝하고 핑크핑크한 걸 좋아해서 핑크 슬라임을 만들 거고,
이 엘파바 보니는 동물과 어두운 걸 좋아하지.
<laughs> 자, 그러면 눈을 가리고 베이스를 골라보도록 할게요.
우후!
자, 그럼 베이스를 주세요. 오, 베이스가 3개나 있네?
그러네, 나는 이 중에 어떤 걸 골라볼까?
오!
어?
글린다 지니는 이걸로 할게요.
뭔가 이 둘 중에 하나가 뭔가 촉감이 좋을 것 같은데?
엘파바 보니는 이걸로 할게요.
자, 그럼 안대를 벗어주세요.
과연?
과연?
오!
형광 핑크색이야.
나는 약간 투명한 느낌이야.
이거 뭐야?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야, 달라.
어, 그러네.
다르다고.
자, 먼저 엘파바 보니와 함께 슬라임 베이스를 골라봤고요. 짜잔! 아래 보면은 슬라임에 들어갈 토핑이 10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랜덤으로 5개를 뽑아서 넣어볼 거예요. 자, 그럼 준비 시작!
나는 요게 마음에 들고,
얘 뭔가 뻔뻔한데?
얘랑
어? 오!
얘 뭔가 좀 큰가 보다.
소리가 너무 좋아.
그리고 두 번째.
이거?
자, 일단 글린다 지니는 베이스를 한번 짜볼게요.
그럼 나도.
우와!
오, 으.
벌써부터 너무 예쁜 색깔.
진짜 투명하고 너무 이쁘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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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이거 느낌이 진짜 특이하다. 난 처음 보는 그 재질이야.
오, 엘파바가 뭔가 예쁜데?
그치?
응.
한 소리 미칠 수 없어.
어?
저런.
저런.
내 거 너무 좋아.
일단 글린다 지니는 이렇게 우유 색깔의 핑크예요.
재료가.
어, 바풍 잘 되겠는데?
와우!
바풍
우와!
될 것 같은데?
역시 안 되죠?
바풍 다시 도전!
오, 아니 잘 되네.
나는 바풍을 한 번도 제대로 성공해본 적이 없어.
자, 이번에는 토핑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토핑. 우와!
우와, 이쁘다!
너무 예쁘다!
뭔가 약간 별 젤리 같지 않아요, 친구? 네.
이거는 글린다랑 뭔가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려.
이번에 엘파바 차례.
오, 완전 위에가 젤리 느낌인데?
오, 뭐야, 왜 안 떨어져? 반가워!
아.
오늘도 역시 날 찾아와줬구나.
그 다음 두 번째는 굉장히 무거워요.
얘는 난 굉장히 가볍네?
두 번째.
우와! 다 파츠들이네.
파츠들이 진짜 많아요.
그 다음 내 차례. 이번에 뭔가 약간 가루 같은 것 같아.
여기 보면은 케이크도 엄청 많고 마카롱도 있고 별도 있어요.
지니 나는 연말 파티야, 여기.
이건 뭐야? 와, 예쁘다!
연말 파티 너무 예쁘지?
와, 이거 너무 예쁘다.
그치?
잘 뽑았는데?
역시.
세 번째.
파티 파티야?
아, 내 뽑아 다 이런 거
근데 지니 소름 돋는 거 알려줘?
이게 무슨 일이야?
난 이런 것만 뽑은 것 같아.
반짝이야?
다 너무 가벼워.
아, 뭐야.
으악! 봐봐.
우와! 아니, 섞으면 뭔가 안 예쁠 것 같은데?
선생님 거보다는 선생님 거 거의 슬라임이 아닐 것 같아요.
저리 가세요, 반짝이 씨.
네 번째예요, 친구들.
아, 나 진짜.
아, 이거 어떡해.
아, 진짜.
나 파츠만 뽑았어.
선생님, 저는 또 가볍거든요? 과연. 정말. 어머! 김 아니에요, 김? 김인 줄 알았어요. 이것 봐봐요. 저는, 어머, 나오지도 않아요.
이거 그거다. 이거 뭐라 그러지? 셀로판지네. 셀로판지. 이거 완전 김이네, 김이.
아니, 우리는
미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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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역! 미역, 미역이에요, 미역.
폭발이 다 뽑는 게
아, 얘도 소리 나요, 친구들. 아, 또 파츠야!
궁금하죠?
아, 진짜 난리 났다.
자, 내 차례. 저 거의 공기만 있거든요.
진짜 망했어.
이거 백타 반짝이 같은 거예요. 와, 어쩜 이렇게. 난 다 반짝이 붙고 지니는 다 파츠를 뽑았어.
아, 반짝이 나왔어야 되는데.
역시 우리는 정반대야. 자, 친구들 이제 섞어볼게요.
아, 일단 지니도 섞어볼게. 아, 이거 뭐 맞아?
이거 맞아?
이거
아, 선생님 너무 시끄러워요.
하늘에서 눈이 내리는 것처럼.
선생님 너무 시끄러워요. 짜잔!
네.
김 부각 완성.
아, 뭔가.
바풍! 절대 안 되죠!
내 거 바꾸면 될 것 같은데?
바풍 이거 구멍 날 것 같은데?
아, 징그러!
오, 징그러워. 나는 컨셉이 있어. 풀밭이야. 됐어, 완성.
일단 넣을게요.
아, 또 넣어야 되지? 맞네.
넣어야 되거든요.
글린다는 예쁜 걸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파츠도 굉장히 다양하고 예쁜 파츠가 들어가서 그런 것 뿐이지 나쁘지 않아요.
오!
엘파바가 좋아하는 동물 친구, 곤충 친구.
까꿍.
자, 이렇게 해서 슬라임을 다 만들었다면 이번에는 짜란! 투명 풍선 안에다가 슬라임을 넣어가지고 말랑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이거 어떻게 넣어?
여기다? 너무 느낌이 너무 좋잖아.
아, 좋아. 내가 이걸 땡길 테니까 넣어볼래?
내가? 어. 알겠어.
많이 넣어야 돼, 많이. 우와! 핑크색 됐어. 너무 예쁘다. 자, 이거 봐, 친구들.
알겠어, 지니. 진정하고.
이렇게 하면 이 안에 파츠들이 보여요. 오, 이거 뭔가 느낌이 좋다.
알겠어, 나 좀 제발 넣어줘.
다 넣어? 다 넣었어.
됐어.
아, 반짝이.
나 모자 벗겨지면 큰일 나. <laughs> 큰일 날 뻔했어. 나 이거 봐. 나 약간 과학실 실험 도구 같지 않아?
너무 싫어. 그냥 싫어.
과학실 실험 도구.
징그러!
예.
이걸로 만드니까 글린다 지니께 훨씬 촉감이 좋아요.
왜?
오, 훨씬 좋아.
봐봐. 아, 따가워요. 파츠가 저 찔렀어요. 파츠가 방금 저 찔렀다고요. 무슨 소리예요?
아니에요!
파츠가 찔리는데? 내 거는 약간 이랬을 때가 이쁘다. 너무 이쁘잖아.
어때? 내 거 파츠 구경하는 재미가 있지?
투명하니. 파츠 이거 한번 무슨 모양인지 찾아보기 게임 할까?